우리 돈나무 언니 캐시우드가 앞으로 다가올 강세장에서 어떤 메타가 주목받을지 힌트를 준 덕분에 업비트의 이 코인이 수천 배의 급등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연대표입니다. 비트코인이 최고점을 달성했다가 잠시 조정을 맞이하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놀라셨을 텐데 아마 영상을 시청 중인 분들 중에는 아직 제대로 돈을 벌어보지도 못했는데 벌써 하락장이 오는 건가 하면서 걱정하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 전문가들은 지금 나온 하락을 이번 달 십구 일에 예정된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자연스럽게 발생한 조정이라면서 이 주 정도가 지난 뒤에는 조정이 끝나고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다시 경신하면서 일억 원 이상으로 훨씬 급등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죠. 실제로 지난 반감기였던 이천이십 년도에도 비트코인이 반감기 직전에 잠시 하락을 맞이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원래 가격대를 회복을 하고 신고점을 경신하면서 이때 조정이 나온 이후부터 약 일 년 만에 천칠백 퍼센트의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상황은 우리에게 있어서 기회라고 볼 수도 있는 건데요. 이때 마침 비트코인의 강세를 주도했다고 평가받는 호재인 비트코인의 이티에프 신청사 아크 인베스트의 씨이오이자 돈나무라고도 불리는 캐시우드가 비트코인이 오십일억 원, 지금으로부터 오십 배 이상까지 오를 수 있다는 전망을 내놓으면서 투자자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비트코인이 캐시우드의 전망대로 오십일억 원을 달성한다면 비트코인의 시총은 안전자산의 대표이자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자산인 금 시총의 세 배를 넘어서는 것은 물론 비트코인을 한 개만 가지고 있어도 강남에 있는 아파트 한 채를 살 수가 있게 됩니다. 물론 비트코인이 그런 수준까지 오를 수 있는지 의문이기도 하고 애초에 캐시우드라는 사람이 어떤 인물인지 잘 몰라서 믿음이 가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일단 캐시우드가 어떤 사람인지 설명을 해드리면 개인적인 자산 규모만 해도 최대 사천억 원으로 추정되고 있고 비트코인이 삼십만 원 수준이던 이천십오 년에 비트코인을 사백 개를 매수하면서 오래전부터 암호화폐에 관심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때 당시 캐시우드가 매수한 이 사백 개의 비트코인은 현재 가치로 환산했을 때 사백억 원에 달하는 거금이 되었죠. 그리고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 루나코인의 폭락 사태와 에프티엑스 거래소 파산으로 전반적인 코인 시장이 약세를 경험했을 때 수많은 전문가와 투자자들은 이제 코인 시장이 끝났다면서 비트코인이 천만 원대까지 내려갈 수도 있다는 전망을 제시했는데요. 캐시우드는 이런 분위기와 반대로 비트코인이 바닥에 닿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강세를 보여줄 수 있다면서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던 미국의 대표 코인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의 주식을 대량으로 매수하기도 했습니다. 이를 두고 영화 빅쇼트의 모티브가 된 마이클 버리를 비롯해서 많은 전문가가 캐시우드의 의견이 비현실적이라고 언급을 했고 여러 언론에서도 캐시우드 반대로 투자했다면 수익을 봤을 거라는 기사를 내면서 조롱하는 듯한 분위기가 만들어졌는데요. 결과는 대중의 평가하고 다르게 흘러갔죠. 캐시우드가 바닥을 쳤다고 전망했던 시점부터 최근까지 비트코인의 가격은 약 사백 퍼센트 오르면서 역대 최고점을 넘어 일억 원을 돌파했고, 아크인베스트가 투자했던 코인베이스 주식도 마찬가지로 지난달까지 약 칠백팔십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캐시우드가 올해 안으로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 즉 일억 삼천만 원을 넘어설 수 있다고 전망한 것보다 훨씬 낙관적인 목표가인 비트코인 이억 원 전망을 내놓는 전문가하고 분석기관이 나올 정도로 달라진 분위기가 연출되고 있죠. 게다가 캐시우드는 특정 알트코인 메타의 강세를 예측한 것으로도 유명한데, 예를 들면 지난 하반기에 캐시우드는 이더리움보다 솔라나가 속도면에서 효율적이라면서 극찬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그때부터 솔라나는 지난달까지 삼백이십 퍼센트 급등하면서 우리나라 대표 코인 거래소 업비트의 원화 상장된 이후로 달성한 최고점 근처까지 올라섰고, 덕분에 솔라나는 세계 최대 코인 거래소 바이낸스의 자체 코인으로 불리는 비엔비의 시총을 넘어서 이더리움 다음으로 거대한 알트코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더해서 캐시우드는 현재 코인 시장을 주도하는 메타인 인공지능의 성장 가능성도 이전부터 예상하고 있었는데요. 지난 하반기에 비트코인과 인공지능의 결합이 기업의 운영 비용을 극적으로 줄이고 생산성은 늘어나게 만들 수 있다면서 인공지능 관련 프로젝트가 주목받을 수 있다는 힌트를 제시했던 거죠. 그리고 지난 이월 십육일 챗지피티를 개발한 오픈에이아이가 텍스트만으로 영상을 만들어주는 인공지능 소라를 공개하자마자 인공지능 관련 코인들이 강력한 상승을 만들어줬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 대형 거래소 빗썸에 상장된 델리시움은 자산을 분석하고 투자하는 인공지능 루시를 개발했고, 세계 일 위 기업 규모를 자랑하는 마이크로소프트와 세계 최대 인터넷 기업 구글하고 파트너십을 맺은 점도 주목받은 덕분인지 오픈에이아이가 인공지능 소라를 공개한 시점부터 약 삼 주 만에 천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더해서 캐시우드의 아크 인베스트가 비트코인 기반 토큰인 비알씨 이십을 탄생시킨 비트코인 오디널스 관에서 비트코인의 생태계를 발전시킬 것이라면서 긍정적으로 평가한 적도 있는데요. 지난 하반기에 비알씨 이십 토큰의 대장인 올디가 바이낸스에 상장되면서 저점 대비 약 삼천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한 덕분에 비알씨 이십 메타도 지금 코인 시장을 주도하는 핵심 메타 중의 하나로 떠올랐습니다. 이처럼 캐시우드는 비트코인과 함께 다양한 암호화폐 관련 메타의 강세를 정확하게 예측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여러 암호화폐 전문가들은 캐시우드 행보에 주목을 하고 있죠. 한마디로 여러분들께서 지금 당장 어떤 메타의 코인들이 주목받고 있는지 살피기 위해서는 캐시우드하고 관련된 최신 소식도 알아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얼마 전부터 캐시우드와 아크인베스트하고 관련된 새로운 소식이 전해지면서 투자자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캐시우드의 아크인베스트가 앞서 큰 수익을 봤던 미국 최대 코인 거래소 코인베이스의 주식을 매도하고 지난달 이십일일자로 나스닥에 상장된 미국의 초대형 소셜 웹사이트인 레딧의 주식을 매입했다고 하는데요. 그곳도 상장된 당일에 곧바로 일만 주를 사들였다고 하죠. 어, 여기서 레딧은 하루 이용자만 오천이백만 명에 달하면서 세계적인 에스엔에스 플랫폼이 트위터 못지않게 많은 투자 커뮤니티가 활동하는 플랫폼으로도 알려져 있고, 그 중에서도 일론 머스크의 코인 중에 대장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 인터넷상 유행 코인의 탄생을 알린 도지코인이 저점 대비 사천사백오십 배 급등한 바탕에 레딧 커뮤니티에서 시작된 도지코인 매수 열풍이 있었다는 기사가 나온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기관의 공매도에 대항하면서 개미 투자자가 주가를 상승시켜서 엄청난 화제가 되었고, 관련 영화까지 나왔을 만큼 주목을 받았던 게임스탑 주가 폭등도 레딧의 커뮤니티에서 시작되었다고 하죠. 이러한 명성을 지니고 있는 레딧의 주식을 캐시우드가 매수한 건데요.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레딧이 나스닥 상장을 준비하면서 공개한 자산 내역 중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그리고 폴리곤이 포함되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레딧이 진행하는 사업에서 해당 코인들이 활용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암호화폐를 지지하는 캐시우드가 이러한 사실을 모르지는 않았겠죠. 그 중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폴리곤인데요. 이는 캐시우드 이전에 공개적으로 지지한 적이 없는 암호화폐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폴리곤하고 폴리곤 기반의 코인들 중에 어떤 코인이 조명될 것으로 예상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캐시우드가 아크인베스트와 함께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출시한 투엔티원 쉐어즈가 백팔십이억 원 규모의 체인링크를 보유하고 있고, 아크인베스트도 비트코인 이티에프의 담보를 증명하기 위해 체인링크를 이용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이는 아크인베스트가 다음으로 신청할 이티에프 코인이 체인링크일 수도 있다는 점하고, 다른 이티에프 운영 기관도 체인링크를 채택해서 활용하는 중일 가능성을 제시하는데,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올해 초에 승인된 뒤로 코인 생태계 대장인 비트코인이 단기적으로 백 퍼센트 가까이 급등하면서 사상 최고점을 넘어 일억 원대에 올라선 것을 생각해 본다면, 체인링크 이티에프가 등장할 경우에는 체인링크가 엄청난 상승을 경험할 것으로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게다가 마침 체인링크는 일조 원 이상의 자산을 운용하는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이 이더리움 기반 자산 토큰화 펀드인 비드를 최근에 출시하면서 화제로 떠오르고 있는 실물 자산 토큰 RWA 메타하고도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해외 송금망을 독점하고 있는 국제은행 간 통신협회인 스위프트가 실물자산 토큰화 과정에서 체인링크를 이용한다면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고 긍정적인 평가를 남긴 거죠. 우선 실물자산 토큰 알더블유에이가 무엇인지 모르는 분도 계실 수 있으니까 아주 잠깐 설명하고 넘어가자면, 알더블유에이는 부동산이나 주식 같은 현실 자산을 블록체인에 등록해서 토큰으로 만드는 걸 의미합니다. 알더블유에이를 이용한다면 우리가 평소에 거래하기 힘든 자산을 이런 소액으로도 쉽게 거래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세계에서 가장 비싼 예술품이자 역사적인 예술계의 거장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살바토르 문디는 가격이 육천사백억 원에 달하기 때문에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 입장에서는 이 그림을 사는 것이 거의 불가능하잖아요. 근데 알더블유를 이용한다면 우리 여러분들께서 단돈 오만 원 정도의 소액만으로도 이 작품에 투자할 수 있다는 거죠. 바로 살바토르 문디의 소유권을 개당 만 원, 오만 원 토큰으로 나눈 다음에 토큰을 매수하면 되는 겁니다. 특히 자산을 토큰으로 만들어서 거래한다면 거래 시간과 수수료를 절감할 수 있다 보니까 보다 많은 금융사가 RWA 산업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앞으로 자산 토큰화 시장이 이경 원에 달할 것으로 분석기관의 전망이 나온 적도 있죠. 이처럼 잠재력이 엄청난 RWA 시장에서도 체인링크가 연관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캐시우드의 아크인베스트가 체인링크를 통해 비트코인 이티에프 담보를 증명했다는 소식도 전해졌으니 체인링크에도 주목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폴리곤하고 체인링크는 이미 암호화폐 시장에서 시가총액을 최상위권으로 차지할 만큼 규모가 거대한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여기서 강력한 상승을 추가적으로 보여주는 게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두 코인을 기반으로 만들어졌거나 생태계에 포함되어 있으면서 잠재력이 큰 코인을 알아봐야 할 텐데, 어, 지금 코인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인공지능이나 RWA 메타와 접점을 지니고 있다면 훨씬 더 큰 상승을 노려보는 게 가능하고, 우리 여러분들 모두가 사용하고 계시는 우리나라 대표 코인 거래소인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이라면 더 좋지 않을까요? 문제는 이런 조건을 전부 만족하는 코인을 찾아내는 것이 쉽지는 않다는 거죠. 애초에 어떤 코인이 무슨 메타에 속하는지 판단하고 성장성까지 분석하려면 기술력, 파트너십 같은 정보를 전부 찾아봐야 하는데, 일단 그럴 시간이 없을 수도 있고 관련 정보가 외국어로 작성된 경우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접근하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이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 중 앞서 등장했던 폴리곤과 체인링크하고 연관되어 있으면서 최근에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는 다양한 메타에 포함된 이 코인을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의 관심만으로 이렇게 정보를 찾아서 컨텐츠를 만들고 채널을 운영하는 중이니까 앞으로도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최선을 다할 수 있게끔 영상 하단의 구독 버튼과 영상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다뤄지는 모든 내용들은 개인적인 생각이므로 참고만 해주시길 바라며, 모든 투자는 여러분들의 판단이고 그로 인한 책임도 마찬가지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부분을 인지한 상태에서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을 충족하는 핵심 코인은 업비트 비티씨 마켓에 상장되어 있는 오리진 프로토콜입니다. 오리진 프로토콜은 사람들이 원하는 자산을 탈중앙 전자산 거래 플랫폼을 구축하기 위해 탄생을 했고, 최근에는 체인링크와 파트너십을 맺고 체인링크를 통한 토큰 전송 기능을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리진 프로토콜은 미국의 온라인 부동산 업체인 루프스톡과 파트너십을 체결해서 실제 부동산 기반의 엔에프티를 만든 다음 이것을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는 앞서 말씀드렸던 RWA 메타에서 부동산을 토큰화시킨 사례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재밌는 점은 오리진 프로토콜과 파트너십을 맺은 루프스톡이 미국에서 상당한 위상을 지닌 기업이라는 점인데요. 루프스톡은 현재 기업 가치가 이조 오천억 원에 달하는 곳으로 미국 이십칠 개 주에서 부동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천만 원 미만의 자본금만으로도 누구든지 투자할 수 있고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거래 방식 덕분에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 인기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이 RWA 펀드를 출시하면서 자산 토큰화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오리진 프로토콜과 루프스톡이 합작해서 운영 중인 이 부동산 엔에프티 플랫폼은 앞으로 더 많은 사람이 이용할 것으로 기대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는 오리진 프로토콜의 채택과 수요가 늘어나는 효과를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가격 상승으로도 이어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어, 가끔 보면 제 영상에 나오는 코인들을 얼마에 매수해야 할지 얼마에 팔아야 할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무래도 타이밍을 한번 잘못 맞추게 되면 이, 삼 일 안에 오십 퍼센트 수익 볼 코인을 세 달 이상 물려가지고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까지도 물릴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 구독자분들만을 상대로 소통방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는데 이곳에서는 단기 추천 및 영상 코인에 대한 매매 타이밍까지 다 제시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신다면 분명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지금 보여드린 소통방 입장은 간단합니다. 구독자 전용 소통방인 만큼 구독과 영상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제가 이렇게 소통방에 입장할 수 있는 초대 링크를 공유해드리니까 입장하시면 됩니다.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소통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초대 링크를 공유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 소통방은 검색으로 나오지 않는 미공개 소통방이니까 참고 바라겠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